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부평시장점 김옥희 강사.
해운대 장산점 정유진 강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초보 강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어떤 영상이 준비됐죠?
초보 강사님들이 수업을 하셨을 때 정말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맞아. 엄청 많죠. 네, 그럴 때 좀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빠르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.
네, 그럼 함께 보시러 가실까요?
네. 아, 왜 안 오시지? 보고 있어요. 이거 하고, 이거 시키고, 하고, 됐어. 왜 안 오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회원님.
네.
저 언니 수업 3시 수업인데
3시 5분 아니에요?
지금 3시 10분이에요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좀 늦어가지고, 네, 우리 스트레칭부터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늦었죠? 네네네. 죄송해요. 네네. 네네.
응. 이쪽으로 올라오시겠어요?
네, 어디로?
이렇게 조금 한 5에서 10분씩 항상 늦으시는 회원님들이 좀 가끔 가다가 있으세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처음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편이에요.
웃으면서 그냥,
네네. 왜냐면 그런데 아까 지윤 선생님처럼 회원님 5분 늦으셨네요. 혹은 10분 늦으셨네요. 이렇게 말을 그래도 좀 건네는 편이에요, 저는. 그래야 회원님들께서도 인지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아, 죄송해요.
맞아, 맞아.
제가 5분 늦었네요.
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그래서 다음부터는 늦지 않으시도록 그냥 말 안 하고 넘어가 버리면 이게 계속.
계속 습관이 될 수가 있어요. 인지가 안 되고.
맞아요. 그래서 오키 선생님은 늦으면 어떡해요? 회원님들께서?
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웃으면서 <laughs> 5분 늦으셨네요. 자, 5분, 자, 갑시다. 빨리 스트레칭 할게요. 막 이러면서 그냥 후다닥 이제 약간 스무스하게 저도 넘어가는 편이에요. 웃으면서.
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회원님께서 5분을 늦으셨어요. 혹은 10분을 늦었어요. 그러면 5분 더 해드리나요?
저 같은 경우는 제가 초보 강사였을 때는 저는 해드렸어요.
10분 더 해드리나요? 저는 안 해드렸어요. 네, 칼같이 딱 맞춰드렸어요.
맞아.
그래야
일찍 오니까?
일찍 와서 몸이라도 더 푸시더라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5분 늦으셨거나 10분 늦으셨을 때 만약에 다음 수업이 또 있잖아요. 다음 수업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칼같이 조금 지키는 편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 회원님들께서 이제 칼같이 시간을 또 지켜주시더라고요.
그것도 괜찮다. 오히려 더 일찍 오시죠.
네네네. 그래서 늦으시는 회원님들께는 한 번 더 말씀드리기.
시간에 웃으면서.
웃으면서.
그러면 다음 상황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?
네. 네, 계속 볼까요?
네.
네, 회원님 이제 엉덩이 조금만 더 내려오시고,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볼게요.
네.
어깨 힘 조금만 더.
네, 쌤. 맞다. 내가 보여줄게요, 쌤.
<laughs> 회원님.
자, 봐봐요. 쌤, 제주도 갔다 온 적 있어요?
네. 갔다 왔어요. 응.
제가 이게 사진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응.
어머, 이 와중에 카톡이 와 있네. 이 카톡 대답 한 번만 해도 돼요?
어머, 여기 어디예요?
에?
예쁘다.
이쁘죠?
응.
이거 사진 골라주세요. 저 인스타에 좀 올리고 싶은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아, 요거 괜찮은데?
이거 괜찮아요?
요거 괜찮은데? 응.
그리고 요놈으로 한번 올려보대.
여기, 저 여기 가본 것 같아요, 근데.
아, 진짜? 누구랑요?
괜찮아. 남자친구랑.
남자친구 있으시구나.
회원님들 같은 경우도 이제 운동을 하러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대화를 좀 하고 싶어 하시는 회원님들도 간혹 가다가 있으세요.
맞아요.
네, 그럴 때 초보 강사일 때는 저는 계속 동요됐어요.
아, 동요됐구나.
그래서 상황처럼 핸드폰 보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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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한 10분 지나 있고.
그냥 막 나중에 30분 지나가 있고. <gasps>
왜냐면 말을 끊으면 이 회원님과 소통이 뭔가 안 될 거라는 걱정 때문에, 두려움 때문에 계속해서 그랬었거든요.
맞아, 맞아.
근데 그럴 때는 오케이 선생님 어떻게 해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이분들은 약간 운동보다는 스트레칭을 조금 많이 시켜드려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, 그리고 진짜 얘기가 많아요. 맨날 뭐 몇 회 몇 회 해도 얘기가 너무 많아요. 그러면은 저는 아예 적어가요. 회원님한테. 오늘 이 동작 할 건데 이 동작 다 하고 얘기해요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, 이거 5번만 하고, 오케이, 봐드릴게요.
아, 그런 식으로.
여기서 5번 하고, 한번 볼까요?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냥 저도 이렇게 넘어가는 편이에요.
저는 항상 수업 전에 회원님 안녕하세요. 회원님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? 하자마자 선생님 제가 오늘 뭐 했는데 뭐 해가지고 이게 얘기가 끝나. 그러셨구나. 자, 스트레칭 할게요. 저 바로 이렇게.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 저 오늘 제주도 갔다 왔는데 회원님 너무 예뻐요.
맞아, 맞아.
그 핸드폰 잡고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핸드폰을 잡고 아 회원님 그러세요? 조금 이따가 이거 볼게요. 그리고 자 오늘 round back 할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러다가 round back 하다가 선생님 근데 제가 남자친구 뭐 얘기하면 그렇구나.
그런다고.
일단 round back 호흡 들이마시고 바로 호흡 마시고 호흡 일단 마셔요.
<laughs> 맞아. 막 그러면은 회원님이 맞아. <laughs> 이렇게 진짜로.
마셔요. 얘기하다가 마셔요. 그리고 수업 끝날 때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끝나고 나서도 선생님 제가 오늘 이렇게 하면 회원님 오늘 너무 어땠어요? 라고 먼저 물어보고
오늘 뭐 어떤 운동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요.
얘기하고 그다음에 회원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회원님이.
저희 다음 스케줄 잡아볼까요? 전 이렇게 바로바로 커트 커트. 그렇다고 해서 이 회원님의 말을 아예 끊고 듣지 않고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들어주고 한마디 정도, 한두 마디 정도에서 일단 호흡 마시고만 한번 해보세요.
맞아, 맞아. 그러면 회원님이 다시 마셔요.
이러시거든요.
<laughs> 같이 운동을 합니다.
네, 그래서 괜찮아질 겁니다. 네, 그럼 다음 상황도 한번 볼까요?
자, 회원님, 우리 이 구분등 펴줄 수 있는 운동 할 거거든요.
네네.
뒤쪽 다 한번 써볼게요.
네.
발을 우리 사다리 1층에 놔주시고 아랫배를 대고 그대로 쭉 엎드려 보세요. 자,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손바닥끼리 서로 마주보게 하시고, 우리 발바닥으로, 발 뒤꿈치로 사다리 한번 눌러볼까요? 뒤꿈치로.
회원님, 이 발을 이쪽 밑으로 조금 더 내릴게요. 더 내려오세요. 네, 여기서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우리 손끝부터 발끝까지 사선 만들면서 올라와 보실 거예요.
엄청 많죠. 맞아. 갑자기 나올 때는 말이 없어지지.
네, 몸통하고 같이 올라올까요? 몸통하고 같이.
맞아, 맞아.
말면 안 되고, 회원님, 이거 잘 안 되세요?
네.
자, 왜 안 되시지? 잠깐만요. 저 조금만 더 완전히 올라와 보실래요? 아니, 아랫배는 되시고, 근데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가 안 되세요?
네.
왜 이해가 안 되시지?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?
응.
머리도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?
오케이.
자, 그대로 우리 머리를 좀 더 올려볼게요. <laughs>
아, 네, 여기서?
잠깐.
잠깐.
<laughs>
아, 맞아요.
이런 경우가 진짜 많죠.
진짜 많아요.
진짜 많은 상황이죠.
그런데, 근데 저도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. 어려운 동작이 아닌데 불구하고 너무 안 될 때가 있어요. 회원님들께서. 그럴 때는 오키 선생님 어떻게 먼저 하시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게 그룹 레슨일 경우에는 이제 근데 이제 그 회원님만 처음엔 초보 강사 때는 그 회원님만 엄청 신경 써. 그러면 다른 회원님들이 끝났을 때 나는 너무 안 봐준 것 같은데? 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강할 수 있어서 저도 저런 경우를 대비해서 진짜 한 두 번 정도 봐주시고 다시 돌아왔다가 계속 지켜보면서 그 회원님 맞춰서 이제 멀리서 얘기를 해요. 계속 조금 어떻게 계속 말을 해주고, 근데 다른 회원님도 몸 잡고 있고 한쪽에서 또 잡고 있고 되게 핸즈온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저는.
그러니까 저도 그룹 때 그 한 회원님만 신경 쓸 수 없다 보니 어렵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그 회원님의 안 되는 동작, 만약에 오늘 메인 동작이 3개다. 그럼 메인 동작 3개가 다 안 됐어. 근데 그 중에서 특히나 안 되는 동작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어떤 체형적인 문제 때문에. 그러면 저는 끝나고 나서 10분에 쉬는 시간이 있으니까 한 5분 정도라도 매트에서 그냥 매트에서 기본 동작 먼저 하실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려요.
그쵸. 기본 동작? <gasps>
그래서 그 한 가지를 일주일 동안 한번 해보실게요 하고, 왜냐면 그룹 때 너무 hands-on을 못 받으면 나 너무 필라테스 나랑 안 맞나? 운동이 나랑 내가 너무 못하나? 이렇게 자존감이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회원님들을 위해서 끝나고 나서 조금 간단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설명해주고, 개인 때는 그럼 어떻게 해요, 회원님?
그럼요.
나 선생님?
개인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금 저는 homework를 진짜 많이 내줘요. 숙제를.
그쵸.
정말 뭐 벽에 기대는 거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기본적인 동작들, 그런 기능적인 문제들이 있으면 그런 부분을 정말 흔히 뭐 발가락을 이제 수건으로 집어서 다른 데 옮겨보세요 뭐 이런 것들. 그러니까 풋워크를 완전히 못 하시는 분들은 이래 그런 기본적인 것부터 되게 많이 시켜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게 됐어요. 오늘 한번 체크해 볼게요. 매일매일 카톡으로 이제 저한테 보내줄 수 있게끔 그렇게 체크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초보 때는.
그래서 초보 때 그룹 할 때는 너무 그 한 회원님만 신경 쓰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을 다 이렇게 아우르면서 그 회원님의 성함을 외워서 회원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맞아요.
그리고 가까이 가서 회원님은 여기서 호흡에만 더 집중해 보실게요.
맞아, 맞아.
이런 식으로 조금 계속 관심도 드리면서 컨트롤하면 좋을 것 같고, 개인 때는 A- 동작들로 실시해서 그 동작의 완성도가 높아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회원님도 나도 답답해하지 않게.
그러면은 회원님께서는 아, 나를 정말 신경을 써주고 있구나 라고 많이 느끼실 거예요.
맞아요. 꼭 경험하는 것 같아.
누구나 한 번씩 초보 강사님들은 진짜 겪어보실 거예요.
<laughs> 겪어봅니다. 맞아요.
아마 저희 영상이 도움이 크게 되실 겁니다.
아주 아주. 그래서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차분히, 알겠죠? <laughs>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